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 일 후아유. 어, 주님, 오늘도 한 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, 밖에 비가 와서 어, 날씨가 시원해서 일하기가 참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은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. 십삼 장 말씀에 주의하라, 깨어있으라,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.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. 깨어있으라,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어, 주님, 어, 제 모습을 볼 때 지금 어, 자고 있는 모습들도 있습니다. 어, 자고 있는 모습들이 더 많은, 많습니다. 어, 주님, 내 안에 어, 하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늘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하며 내 모습을 늘 돌아볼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아, 유월달 이제 오 일 남았습니다. 어, 오 일 동안 더 성실하게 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또 맡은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